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꼴꼴. 이번에 <laughs> 해볼 게임은요, 뭔가 좀 이상한 사이렌 헤드라는 게임인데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뭐야, 왜 이래 이거. <laughs> 점프 뛰니까 그냥 아주 신나가지고 좌우로, 아. 그런데 아, 요쪽에 또 뭐가 있구나. 아, 뽀삐비도 있고, 오, 마크도 있다. 그 머리통 긴 것도 있고, 와, 변기통도 있네. 변기통 헤드도 있네. <gasps> 변기통 헤드도 있어요. 세상에 머리통에 변기통을 얹고 다녀. 또 어떻게 싸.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오, 해 뜬다, 해 뜬다. 해 뜨는 거야? 아, 엄마, 엄마. 어, 그래, 아가야. 엄마, 엄마. <laughs> 엄마, 엄마 보고 싶어요. 아, 엄마를 찾아서 울고 있는 사이렌 헤드. 아, 아, 뭐야, 뭐야, 왜 이래. 어, 나 엄마 아니야. 나 네 엄마 아니야. 엄마 아니라니까. 나 네 엄마 아니야. 나 사이렌 헤드야. 아, 도망가, 도망가. 아, 쫓아온다. 뭐야, 왜 쫓아. 오, 됐다. 휴. 걔 울고 있는 사이렌 헤드가 있고요. 또 뭐가 있지? 오, 이건 또 뭐야. 아, 여기, 여기 또 초록색 사이렌 헤드도 있고. <laughs> 아, 이제 계속 쫓아오네. 이건 뭐지? 수영하고 있는 친구? 어, 어, 뭐야. 아, 야, 뭐냐고 너! <laughs> 사람인가 이거? 아, 발차기. 뭐야 이거? 아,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만 쫓아와. 야, 그만 쫓아오라고. 후레쉬 등 쫓아가. 와, 저거는 집이다. 어, 사람 잡아먹는 집이다. 아, <laughs> 아, 이거 왜 안 떨어지냐고 이거. 오, 입이 방금, 아, 휴, 아, 뭐야 이거. 입 뭐야 이거. 어, 저 입 뭐야 이거. 입 봐봐요, 입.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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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이 뭐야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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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입 다무는 건 또 처음 보네. 어, 뭐야. <laughs> 아, 우유가, 우유가 날 때렸어. 어, 이 친구는 뭐야? 이거는 카툰캣인데. 아, 부끄러. 아, 안 부끄러. 어, 카툰캣이 머리 저거를 벗어버리고. 아, 아, 괴물이야. 어? 이건 뭐지? 이건 뭐예요? 뭐 동그랗게 생겼어 이거? 어... 아! <laughs> 날 물어뜯었어! 아, 아, 무시무시하구만. 이거 하자. 아, 웃기게 생겨서 안 공격할 거야. 발척발척 배지 얻어야 되는데 배지 어떻게 얻지? 어, 배지를 찾아, 배지를 찾아라. 비켜봐! 야! 나와봐! 사이렌헤드야, 나와보라고. 아, 얘 길 막고 그냥 아주 난리 났네 이거. 배지가 없나? 아, 강파! 이게 뭘까? 뭐였을까요 방금? 텔레토비인가?
아유, 아유. 아, 저거, 저거 여기 있다. 스마일룸. 이 스마일룸은 입을 진짜 닫습니다. 잡아먹습니다. 날카로운 이로. 날카롭진 않은데 사실. 칵칵칵칵 잡아먹으러 돌아다닙니다. 굉장하구만. 저 변신해보고, 오, 잡아먹네. 아, 어, 잡아먹잖아. 칵칵칵칵 칵칵칵칵칵. 발디 어떻게 했어, 발디. Come 따라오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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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어, 저기 배지 있다. 오, 배지 얻었다. 뽀삐비 배지 얻었어요. 다음은 얘는 또 뭐야 이거? <laughs> 오, 여기도. 오, 오, 카툰캣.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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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배, 저거 세균맨, 세균맨, 세균맨. 어, 사람 들고 다닌다. 세균맨이야. 친구야, 어디 갔어? 이것도 뭐지? 이거 뭐 병아리야? 뭐예요? 세균맨, 세균맨이 쫓아온다. 세균맨 살려주세요. 아, 세균맨이 쫓아요. 자동차 타고 도망가. 부, 아, <laughs> 아, 자동차 느려가지고 세균맨한테 잡혔어요. 삐, 뽀삐, 뽀삐, 뽀삐. 버튼 못 누르나? 뽀삐, 뽀삐. 머리통에 이게 달려가지고 따로 또 배지 찾으러 가자.
뭘 누르고 있는 거지?
뽀삐, 뽀삐,
뽀삐, 뽀삐, 뽀삐 점프!
나랑 랩 배틀 할래?
뚜루랄랄랄랄랄랄랄랄라 뚜루랄랄랄랄랄랄라.
랩 배틀 하기 싫은가봐요. 아, 어두워졌다. 아, 어두워지면 안 되는데. 후레쉬 없나? 후레쉬 달린 거? 아, 라이트 헤드 방금 잠깐만요. 저도 뭔 괴물이에요 이거? 헉, 뭐야 이거? 어, 저거 봐. 벽 부시고 있어. 어, 이건 뭐야? 어, 이건 그거다. 브릿지엄, 브릿지엄. 아, 그 다리 속에 숨어 사는 그건가? 여긴 사이렌헤드 마을인가봐요. 어, 뭔가 배지 얻었다. 어, 변기통 헤드 얻었어요. 변기통 헤드. 어? 이건 뭐야? 이거 뭔 머리야? 뭐야, 이거 머리가 이래. 어, 저 뭐예요? 뭐가 달려? 오, 찍는다! 찍는다! 어, 뭐야 저거? 어, 어, 무시무시하게 생겼어 이거. 볼링공인가? 머리통에 볼링공 달고 있어? 머리가 볼링공이야. 아! <laughs> 여기 있다. 변기통 헤드. 음, 똥 주세요, 똥. 아, 더러워. 아, 변기통 더러운 거 봐. 아, 이거 똥 아닐까? 여기서 똥을 싸가지고 몸통이 생긴 거예요. <gasps> 세상에 이럴 수가? 그러니까 이거 찾았고, 이거 찾았고, 오, 좀비, 좀비도 찾았고, 발디 못 찾았어요. 좀비 가자. 좀비요, 좀비요. 발디랑 이거, 이거 찾아. 야, 이거 찾았나? 이거 찾았고, 찾았고, 이거 못 찾았고, 못, 아, 찾았나? 이거 찾았는데 안 얻어졌다. 이거 찾았고, 이거 못 찾았고, 이거는 필요 없고, 이거 찾고 싶어. 이거, 이거 마인크래프트 이거 어딨어, 이거. 어, 뭐야. <laughs> 이 점프 왜 이래. <laughs> 오, 띠용, 띠용. 머리통, 머리통 분리, 머리통 분리, 머리통 분리, 머리, 머리통 떼는 게였나? 어, 아, 어, 어, 머리통, 어, 머리통, 머리통. 나도, 나도,
나도 뗄 수 있어, 친구야.
안녕. <laughs> 같이 뗄 수 있네. 걔, 걔 왜 안 얻어지냐고. 아유, 아유, 좀비 살려, 아유. <laughs> 이건가?
뭐야, 칼 갖다 괴물 없어. 와, 스티브 여기 있다. 와우! 와우! 스티브! 지옥문을 지키고 있는 스티브 찾았습니다. 와, 그리고 저거 칼 들고 있거든요? 칼 들고 있으니까 다 없애버리는 것 같아요. 어, 저 뭐야, 잠깐만, 미끄럼틀 움직이네? 헉! 미끄럼틀이 살아있다? 미끄럼틀이 살아있다! 아, 여러분, 미끄럼틀은 살아있었어요! 어, 어, <laughs> 어! 나도 미끄럼틀 태워줘, 친구야. 어, 코끼리 같네. 입이 코끼리 같아. 게임 패스 샀거든요? 와. 어, 게임 패스 샀는데, 게임 패스는 별게 없네요. 어, 엉덩이 괴물 있다. 엉덩이 괴물.
엉덩이, 엉, 덩이, 덩이, 엉덩이, 엉덩이, 각, 엉덩이, 각, 각, 엉덩이, 각, 각,
물어. 엉덩이 물어. 아, 뭐야, 투명.
엉덩이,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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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각, 각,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엉덩이 괴물이 쫓아요.
엉덩이 투명, 엉덩이, <laughs> 엉덩이, 각, 각, 각.
아, 괴물이다. 얘도 괴물이다. 짜잔. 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laughs> 저는 괴물들을 없앨 수 있죠. 왜냐? 칼을 멋있게 들고 있거든요. 뒤로 들고 있어. 아, 왜 뒤로 들고 있지? 아, 아반스트라슈 촥! 아반스트라슈, 아반스트라슈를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반스트라슈가 뭐냐고요? 칼을 이렇게 뒤로 들고 있다가 기를 모아가지고 앞으로 샥 빼면은 뻥 하면서 막 검기가 막 날아가는 그거입니다. 옛날 만화 기술이에요.
응예, 엄마, 엄마, 아, 샥!
베버렸다. 넌 이미 베어있다. <laughs>
샥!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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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곡괭이를 줬어야지 스티브는. 아, 이 땅이나 파있었으면 좋았는데 왜 이렇게 똥, 똥돼지 같냐? <laughs> 비율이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뭔가 좀 짤이 몽땅한데? 스티브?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이거 뭐였죠? 이 이상한 사이렌 헤드들이 가득한 사이렌 헤드 타운에 왔는데요. 음, 아무튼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온몸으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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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뿅! <laughs>